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저에게 대출 문의 주신 분들이 어떤 상품을 이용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라고 얘기를 하셨을 때 제가 채무자분의 여러 가지 사항들을 확인을 해보죠. 뭐 직업부터 해서 채무 내용, 신용점수 뭐 이런 여러 가지 내용을 확인을 해보는데, 그 이유가 비록 채무자는 이 상품을 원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의 상황에서는 다른 상품이 더 알맞을 것 같다면 그 상품에 대해서 채무자한테 말씀을 드리고 그 상품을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의 상황보다 훨씬 더 나은 상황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 말씀대로 다 따라 주시진 않아요. <laughs> 어떤 분들은 본인이 원하는 것만 꼭 이용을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괜히 이상한 시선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문의 주신 분이 그 당시 제가 말씀드렸던 상품이 아닌 본인이 원하는 상품을 이용했다가 더 힘든 상황이 되어 가지고 연락을 주신 분이 계셔서 이 내용에 대해서 사례를 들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이분의 경우에는 직장 다니시고 4대 보험 되시고 5년 정도 근무에 연봉이 약 4,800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 현재 이용 중인 대출 내용을 보면 은행 3건에 2,660만 원, 그리고 저축은행 햇살론으로 210만 원, 또 다른 저축은행 1,370, 그리고 또 다른 저축은행 2,250만 원, 거기에 대부업도 2건 해가지고 600만 원이나 이용을 하고 계세요. 총 이용 금액은 7,090만 원으로 신용은 나이스 702점, KCB 616점. 대출 이렇게 이용하시니까 신용점수도 당연히 안 좋겠죠. 자, 이분이 저한테 오늘 문의 주신 내용이 뭐냐면 바로 얘네들입니다. 얘네들. 이 저축은행 대부업 쟤네들을 채무를 통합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월 납입 금액을 좀 줄여보고 싶습니다 라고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분이 3개월 전에 저하고 상담을 해서 대출을 받으신 분이에요. 그때의 내용을 보니까 3개월 전에 받은 게 바로 이겁니다. 저축은행 2,250만 원. 이 금액을 이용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일반적으로 상담을 해서 대출 진행한 대출 내용이 좀 아니에요. 왜? 아니, 2,250인데 또 다른 저축은행 햇살론 대부업도 600만 원. 왜 이런 채무를 가지고 있을까라고 그때 상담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이 당시에 대출은 이것만 가지고 있었어요. 은행 3건하고 저축은행 햇살론, 그리고 저축은행 1,370만 원. 이렇게만 대출이 있었는데 그 당시 저한테 그 대출이 필요해서 문의를 주셔서 저희가 조회를 해보니까 대환 플러스 2,900만 원을 연 15.4%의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었어요. 자, 대안이 뭐죠? 어떤 걸 대안한다는 얘기죠? 바로 이거예요. 저축은행 기존에 있는 거, 이용하고 있는 거. 1,370만 원. 이걸 대안을 하면서 추가로도 2,900만 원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분이 그 당시에 필요한 금액이 이 금액만 필요해서 뭐 이자도 15.4%, 그 당시 이용했던 이자하고 별 차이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난 필요한 자금만 이용하겠다고 이 금액만 이용하신 거예요. 대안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대출이 두 건이 되잖아요. 그럼 납입금액이 많아지잖아요. 그럼 부담이 생기는 것이고, 그래서 얘를 통합을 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금액을 이용하는 것이 납입금액에 대한 부담을 줄인다고 제가 그렇게 자주 얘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이분은 본인이 그냥 나 필요한 것만 이용하겠다. 뭐 이자도 별 차이 없고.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시고요. 뭐 채무자가 내가 이렇게 이용하겠다는데 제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예, 그럼 원하시는 대로 이용하세요 라고 했는데 그 3개월 사이에 대부업이 두 건이 늘어버렸어요. 600만 원이. 그러면 자, 여기를 볼까요? 가지고 600 빼면은 6,400 정도 되죠. 6,500만 원 정도 대출이. 연봉이 4,800만 원. 그 중에 1금융권 2,660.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소득 대비 부채 비율로만 따진다면 2금융권 대출이 더 나올 수도 있는데 대부업을 이용하게 된 거예요. 대부업을. 왜 2금융권을 이용하지 않고 대부업을 이용하게 됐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이제 최근 대출 이력이 발생해 버렸잖아요. 그래가지고 더 이상 2금융권의 대출이 나오지 않으니까 대부업까지 이용하게 된 거죠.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제 저한테 아이고 이거 끌고 가기 힘드니까 채무통합 좀 해주세요. 그 당시에 채무통합을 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제 말 안 들으시다가 이제서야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까 채무통합으로 문의를 주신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채무통합으로 가조회를 해드렸는데 결론은 부결이 났습니다. 부결. 부결이 난 이유는 제 생각에 약 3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 있더라고요. 첫 번째, 신용 점수. 그러니까 저신용자죠. 저신용. 신용점수가 낮아요. 그래가지고 안 된 가능성이 있고, 두 번째, 최근 대출 이력 과다. 자, 3개월 전에 저축은행 받고 또 최근 3개월 이내에 대부업 두 건이나 또 이용을 해버렸고 최근에 대출을 많이 이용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 대출 이력 과다. 그리고 또 하나가 과다 조회. 특히 어플로 조회를. 저한테 전화하기 바로 전까지도 대출 플랫폼 어플을 이용해서 여기저기 다 조회를 해보신 거예요. 근데 다 부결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다 안 되니까 혹시라도 가능한지. 대부업 알아볼 때도 차라리 저한테 먼저 연락을 주시지. 다른 상담사 통해서 이렇게 받았겠죠. 자, 뭐 어쨌든 간에 제 생각에는 이런 세 가지의 이유로 인해서 대출이 부결이 난 거죠. 이 중에 뭐 세 가지 이유라고 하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 내가 다른 거 딱 하나만 안 되는데 그것 가지고 안 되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대출은 몇 가지의 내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 만약 예를 들어서 10가지의 조건이 갖춰져야 된다. 근데 그중 딱 하나만 안 맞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분은 세 가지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대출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이제 다른 방법이 없어요. 지금으로서는 제가 도와드릴 내용은 없고, 다만 이 세 가지를 보완을 하고 난 후에는 어차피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그때는 채무통합이 가능할 수도 있어 보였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부터는 이 세 가지를 안 해야죠. 당연히. 뭐 신용점수는 내 마음대로 손댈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연체 안 하고 그대로 잘 갚아 나가기만 하면 되고, 최근 대출 이력 과다. 어차피 더 이상 대출 이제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해결이 되고, 자, 마지막으로 과다 조회, 어플 이용한 과다 조회, 이것만 손을 안 대면 된다 이거죠. 괜히 또 아이고 궁금해서, 진짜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은데 궁금해서 조회하신 분들이 많아요. 하지 마세요 좀. 저희 상담사들한테 문의하기 전까지도 해요. 미치겠어. 자, 어찌됐든 이거 어플로 조회하지 않고, 마지막으로 현금 서비스, 왜냐하면 그것도 대출에 속하니까 이용 안 하고, 제 생각에는 짧게는 3개월, 길게는 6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 신용점수도 이제 많이 올라가지고 그때 가면은 채무통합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분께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상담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뭐 12번도 제가 말씀드렸죠. 12번이 뭡니까? 120번, 1200번 얘기 드렸죠. 대출은 반드시 채무를 통합을 하면서 필요한 자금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건수를 늘리게 되면은 납입금액에 대한 부담 때문에 추가로 대출받을 확률이 더 늘어나게 된다라는 거, 이 점 꼭 알아두시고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